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최근 우리는 씨지나 지니를 이용해서 스트리밍으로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음악을 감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들은 인터넷에만 연결되어 있다면 재생장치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각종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PC나 콘솔 게임까지 스마트폰에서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도와주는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 앱은 현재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만 제공됩니다. 그리고 앱의 구성을 확인해보면 홈 화면은 인기 게임과 신규 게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장르별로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에서는 인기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은 즐겨찾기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브이오디도 제공됩니다. 별도로 판매되는 미니 조이스틱을 이용하면 게임을 더욱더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미니 조이스틱의 또 다른 장점은 배터리나 블루투스 연결 없이도 휴대폰의 상단에 꽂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에서 제공되는 모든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신이 플레이하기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면 위와 같이 Play Now라는 아이콘과 함께 게임에 대한 설명이 표시됩니다. 게임 가이드를 살펴보면 메뉴나 가상 조이스틱에 어떤 기능들이 할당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상 조이스틱은 다양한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자신의 손 크기에 맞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조이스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장착한 후에 미니 조이스틱 보정 버튼을 눌러서 적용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 앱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대작 게임들을 살펴보면 우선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속도가 느리지 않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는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사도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바이오쇼크 인피니트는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독특한 분위기가 인상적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높은 사양의 게임을 스마트폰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 앱의 장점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더블유알씨 포와 같은 레이시 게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고티 수상작인 보더랜드 투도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 앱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데드셀은 횡 스크롤 방식의 던전을 탐색하는 인디 게임입니다. 메탈 슬러그는 올드 게이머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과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스마트폰에 게임을 다운로드할 필요 없이 서버에서 게임이 구동되고 영상과 사운드만 스마트폰으로 전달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성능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게임을 좋아하는 KT 가입자들에게 KT five G 스트리밍 게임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